한 여성이 다짜고짜 노인에게 손찌검을 하는데
김씨, 지금 여기 있으면 어쩌란 거예요?
그, 그, 그게.
내가 둘째 학원 픽업해주고 오라고 했죠.
이봐요. 왜 이분을 때리려고 해요?
당신이 뭔데 남의 일에 무슨 상관이죠?
제가 누구든 말든 왜 이 노인분을 괴롭히냐고요.
내 직원 교육하겠다는 뭐가 문젠데요?
사람을 때리니까 문제인 거죠.
진짜 별똥파리가 다 꼬이고 있네. 여긴 내가 관리하는 곳이고 할 말 있으면 오빠가 본사부장이니까 용기 있으면 거기 따지던가요.
오빠 이름이 뭔데요?
능력껏 찾아보던가요.
기다려보라며 누군가에게 전화를 거는 남성.
최비서 생산공장 총괄하는 책임자가 누굽니까? 그래요. 당장 삼 공장으로 오라고 해주세요.
우리 오빠가 그쪽이 부르면 올 수 있는 사람일 것 같아요?
내가 누굴 불렀나 보면 알겠죠.
잠시 후 총괄 책임자가 도착하고
절 찾으셨다고. 은정아, 넌 왜 여기 있어?
오빠, 잘됐다. 지금 이 사람이 와서 내 일에 사사건건 시비 걸잖아. 이 사람 좀 여기서 나가라고 해줘.
야, 그만해. 이분 우리 회사 대표님이셔.
오빠가 잘못 안 거겠지. 이렇게 생긴 사람이 무슨 대표야.
이 부장, 이분이 당신 친동생입니까?
네, 맞습니다.
이 사람 지금 당장 해고시키세요.
얘가 무슨 잘못을 했나요?
내가 그냥 미화원 얼굴을 살짝 만진 것 뿐이거든.
다른 사람으로 교체하면 되지 고작 미화원 한 분 때문에 그러신 거예요?
남매가 아주 똑같네요. 남을 존중할 줄 모르는 사람은 우리 회사에 필요 없으니 둘 다 해고입니다.
대표가 잘했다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.